오늘은 강릉여행. 옷을 학원에서 맞춘 후드티를 다 같이 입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솔직히 입고 싶지 않은데. <laughs> 좀 웃긴데? 옷 내려봐.
너 피부에 안 입었어?
어.
내 심장의 색깔은 black.
어딨어? 우정의 증표를 까? 잡아서. 이 열차가 과연 재수 열차가 될 것인가? 난 쓰레기야.
들어갈래?
서로의 단점 말해줘.
단점? 너무 줏대가 없어.
햄버기 햄북 햄버거 햄햄스타스 함부르크 햄버거 햄.
제일 까칠한 분한테 넘길게요.
제일 거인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뭐야 이게? 사람한테 넘기겠습니다.
연애하는 애한테 넘길게요.
기차에서 소개팅 할 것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술 한 잔 먹고 꽐라될 것 같은 사람에게 넘길게요. 뭐라 그랬어?
개자지. 미쳤다. 방금 탄 열차는 재수열차가 맞았고요. 딸기를 가져오너라.
재수 택시 탑승.
영어 발음이 인식이 안 돼가지고 지금 손수 입력하고 있습니다. Confidence 트리. 민지 씨 해명해주세요. 영어.
아 진짜.
족부급? 너 지금 뭐라 했어? 둘, 셋. 진짜 개빡쳐.
아, 못 돌리는구나. 내가 먹을 사람 음료수.
울지 마. 왜 저래? 일부러 방구를 끼냐?
이것저것 조심해 say yes.
3 6 9 3 6 9 3 6 9 3 6 9
1 2
여기 뭐야?
저기 광. 광.
너무 찍고
If we ever broke up, I'd never be sad. Think about
저분은 새벽에 들어오셨어요.
이거 얘 투융결 유튜브 올린대. 우리 투융결 출연이야.
새벽에 들어오셨어요. 도둑같이. 뱃살 측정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페 먹으러 왔어요. 누가 너 어디 똥 쌌다 이러면.
다음 평.
막 맛있어. 야, 아무도. 갈매기한테 새우깡 주기.
야, 안 되겠다! 야, 안 되겠다! 나 미친 거 아니야? 라면 해물라면도 하나 주세요.
네, 해드릴게요.
했던 거 그대로 다시!
내가 지금 내가
지수가 지금
이 새끼 지금 취했어요. 어떡해요?
그건
남친 만들어줄까? 진짜 잘생겼어. 남친.
아, 이거 봐. 치킨 한 마리 이상 주문시. 야. 아니 뭐? 아, 수비. 뭐야 이러면서 지들이.
2,000 years later.
우리 서로 친해져. 내가 먼저 보고.
짠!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 사랑하는
무살. 축하해 얘들아. 오 깜짝아. 저희는 지금 순두부찌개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 옆에 마치 순두부가 있네요. 지금 7분을 걸어. 여기 아니야? 초당 할머니 순두부? 아, 그러니까 할머니가 왜 이렇게 많? 나 꼈어. 어떡해. 제가 여기 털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 탈색을 하라고. 고등어 뷰?
조금만 특별한 거 보여? 나 저거 먹을 거야.
오.
끼지 않고 다른 맛을?
빠삐코 맛이 나는데 4,000원이나 주고. 이게 진짜 찐 젤라또.
아니요, 이거는 그냥.
이게 바로 순두부 젤라또고요.
이거
얘네들은 다 식사.
잘 나오는데 약간 색감이 좋은데?
어떡해 진짜?
와, 와, 너 미친.
어디로 들어간 줄 아세요?
이게 이 말이 됩니까?
그런데.
와.
따라라라. 민아 이거 담으면 안 돼 이거? 브라우니 마시멜로.
아, 싫어 싫어 싫어.
진짜 맛없어 보여.
어.
미안해, 나 아직 알려주지.
벽돌이냐?
몰라, 그냥 여기 시그니처인 것 같아서.
나무블록 아니야, 나무블록.
이 딸기 생과일 먹으라고.
너 생딸기라서 먹어. 내가 딸기 생과일 먹어.
아니, 내가 딸기 생과일 먹는다고 먼저 얘기했.
아, 나 딸기 생과일. 딸기 생과일 1, 딸기 생과일 2.
딸기 생과일 0, 딸기 생과일 1. 너 아침에 일어났는데 바지 안 벗겨져 있었냐?
너 얼굴에 뭐 없었냐? <laughs> 내가 못 들었을 때. 아우. 안녕하세요. 똥껴 전방은.
나 이인결이 입으로 한 줄 알았어.
저는 포크 지어주고 싶지 않아. 그녀는 뭐가 그렇게 맛있었던 걸까요? 지금은 햄버거 사러 가는 중.
햄버거.
혹시
뭐야, 귀찮게.
투융결 아니세요? 투융결 아니세요?
좋아, 존나
사진 한
내가 돈 못 버는 사진작가 같아.
야, 아니, 야!
야, 코가 시원해. 자기 혼자 핸드폰 떨궈놓고 지금 <laughs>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애가 돌아오고 있어.
너 이거 일단은 이 액정값.
괜찮아요. 희진이는 마음이 너그러워서 이런 거 다 넘어가.
죄송한데 하나도 안 나.
<laughs>
탕탕탕.
그러면 이제
3, 4 A, B.
제가 지금 사실 말하면 다 제 겁니다.
도넛을 샀거든요.
7분 남았지.
뭐야 방금. 너 미쳤어? 너 뭐 먹었어?
강원영. 화력보행.
이거 좀 논란이 있었어가지고 제거를 하고 왔어요. 봐봐, 봐봐. 하면 이렇게 손이 키스하자고? 하나, 둘, 셋.
뒤에 화장실 있어?
내가 거치댄가?
자, 우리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나랑 같이 여행하니까 어땠어? 많이 울고, 많이 웃고, 많은 사람을 만나고 이렇지만 그래도 재미있었지? 너랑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행복한 여행이었어. 언젠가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에게 한 번의 시간이 더 주어진다면, 그땐 지금보다 더 많은 시간을 너와 함께 보내고 싶어. 지금까지 고마웠어. 잘 가. 하나뿐인 내 친구.